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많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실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시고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한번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자, 나에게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자, 나에게 건강 주셔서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린 말씀 아멘으로 화답하셨는데 정말 그렇게 느끼십니까? 아멘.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무슨 어색하거나 이상하거나 그렇게 느끼, 느껴지시지 않고요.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고백이실 겁니다. 어, 그러면요. 그러면 지금 드리는 이야기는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 오늘도 내 몸이 너무 아파서 내가 앓아눕게 되어가지고 교회를 못 나가게 돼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하나님, 내 사업이 잘 안 돼서 너무너무 힘들고 가난해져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님, 내 자녀가 일이 잘 안 풀리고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좀 어색한 것 같으신가요? 좀 이상한 것 같으신가요? 감사할 만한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은데, 찬양할 만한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니 좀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기에 더 그렇게 느껴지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 제가 우리가 한 가지 꼭 짚어봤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들렸던, 어색하게 들렸던 이야기든지, 아니면 정말 어 그렇구나 맞구나 하면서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공감하던 이야기든지, 어떠한 이야기든지 상관없이 그 마지막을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마지막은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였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때는 공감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데 어떤 때는 너무 어색하고 이상하게 느껴지는, 느껴지기도 해요. 왜 그렇게 다를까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데 어떤 건 공감이 되고 어떤 건 왜 이상하게 느껴지고 그럴까요? 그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준이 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준은 나로 삼아서요. 나한테 좋은 일, 나한테 감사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한테 어려운 일, 나한테 고통스러운 일이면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야기하기 참 어렵죠. 어떤 때는 더 나아가서 나한테 안 좋은 일, 나한테 고통스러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도 합니다. 나의 상황, 나를 기준으로 삼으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말이 어떤 때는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어떤 때는 틀, 틀린 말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건요, 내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아니에요. 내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에게 좋은 일이 있든지 아니면 나쁜 일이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내 몸이 아파서 앓아 눕게 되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사업이 잘 안 돼서 매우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요? 나의 상황이 좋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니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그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설명이 좀 나와요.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이야기가 몇 가지 나와요. 우리 그것을 먼저 잠깐 살펴보려고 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이요. 사 절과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아멘. 자, 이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첫 번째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진실하시고 정의로우시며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정직하시고 진실하시고 정의로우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둘째로 살펴볼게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천하 만물을 지으시고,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 더 살펴보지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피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그의 백성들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그 백성들을 지으시고 그 백성을 굽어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모든 걸 살피시며 아시는 하나님, 그 백성을 지으시고 그 백성의 모든 마음을 굽어 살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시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지요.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곧 그의 인자하심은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아멘. 세상에 많은 군대, 수많은 병거, 수많은 군마, 어떠한 능력과 힘이라도 사람을 구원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그들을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로 말미암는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언제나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어렵고 나에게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이 찬양받기에 부당하신 하나님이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내 상황과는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에게 무슨 일이 있든지 내가 어떻게 느끼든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전에도 하나님이셨고 지금도 하나님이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한테 잘 해주셔서가 아닙니다. 나한테 좋은 일을 베풀어 주셔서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곤고한 가운데 처하게 하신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찬양받기 합당하신 거예요. 찬양하고 감사할 만한 그런 일이 있어서, 나한테 좋은 일이 있어서, 아, 즐거운 일이 있어가지고 고맙습니다. 나한테 아, 행복한 일이 있어서 찬양합니다. 그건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주의 백성이 아니어도요, 저 세상 사람들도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할 줄 알아요. 그건 아무나 다 해요. 아무나. 그러나 하나님의 피조물 된 우리는, 주를 믿는 주의 백성인 우리는 설령 어려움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다시 한번 보실래요? 일 절 말씀 한 번 더 봉독해 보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마땅히 할 바로다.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을 잘 지키는 자들에게는 당연히 해야 돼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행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또 오늘 보면 여기저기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마땅히 우리가 행해야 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할 것을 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할지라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내가 곤고한 가운데 있어도 찬양하는 것이 마땅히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마땅히 행해야 될 바를 지키는 주의 백성들에게 더 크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에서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어요. 십오 절에서요, 여호와께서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펴주신다고 하셨어요. 십팔 절 십구 절에 가면요, 여호와께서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신다 하셨잖아요. 내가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을 했는데 하나님은 그 너머에 있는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주의 백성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바이지만 우리, 우리 하나님, 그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을 한 주의 백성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기록한 시인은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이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그 사랑을 선포하면서 그 사랑을 간구하면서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 그리고 이 본문을 기록한 이 시인의 간구함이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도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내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골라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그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주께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거예요. 특별히 피조물된 우리는 조물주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함으로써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그분께 영광 드려야 하는 목적으로 창조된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상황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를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더 크신 우리 하나님의 복과 은혜까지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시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것이 마땅히 내가 행해야 할 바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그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을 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더 크신 은혜와 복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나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은혜에 늘 감사하며 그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